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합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고 나를 수시로 찾아오는 많은 생각들, 감정들, 이 모든 것들은 내 주변을 맴도는 에너지입니다. 슬픔, 아픔, 분노, 불안감, 걱정, 공포, 두려움, 그리고 더 많은 감정들. 모두 아무런 평가 없이 그저 조용히 지켜보세요. 내 주변을 맴도는 에너지를 내 안으로 가져옵니다. 그렇게 나 자신을 바라보던 나는 스스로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었다는 걸 알아챕니다. 마음을 고요하게 비워줍니다. 다시 호흡으로 집중합니다. 호흡으로 주의를 돌립니다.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각각의 숨 사이에 생겨나는 그 조용한 찰나의 의식을 모아봅니다. 고요함에 집중해봅니다.